자, 오늘은 감염색을 할 거예요. 감염색을 하는데 단감도 할 수 있어요. 단감도 할 수 있는데 단감은 이렇게 8월 오늘이 22일이 넘어보면 절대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당도가 올라서 탄닌이 없어져 버렸어요. 우리가 감으로 염색한다는 것은 탄닌으로 하잖아.
탄닌으로, 예.
근데 이게 탄닌이 없어져서 단감으로는 할 수가 없어. 당도가 한 70% 이상 올라붙어요.
달아요.
땡감이나 또 이것보다 수분수라게 해요.
음.
우리 집안 형님네 단감 농장에서 해왔는데 수분수를 따왔어요. 그래서 오늘 이 수분수로 염색을 할 거예요. 단감은 7월이 넘으면 안 된다고 그랬죠?
네.
그래서 이제 이게 땡감 갖고 합니다. 자, 땡감을 어떻게 하냐면 땡감을 갈아야 돼요. 그래서 즙을 짜야 되겠죠. 이게 고추 가는 기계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갈아서 즙을 짤 거예요.
네.
어디에 짜냐면 이렇게 양파망에다가 해서 탈수기에다 짤 거예요.
양파망. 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우리가 기계 소리가 아주 웅장하게 날 거예요.
네.
그래서 요래 해서
옳지. 갈 때는 물이 많이 안 나옵니다. 짜야 돼요.
여기다 홀라당 이런 식으로.
오. 탈수! 감물이 나옵니다.
아까 우리 감즙을 짰죠?
감물을. 네.
그 감물에다가 자, 염색을 할 거예요. 이렇게 감물을 이렇게 담그면 흠뻑 저렇게 이걸 놓고 이렇게 주물러봐. 주물러.
주물르면 더 염색이 잘 되나요?
응, 그렇지. 이 사이사이로 들어가야 돼. 우리 이 옷을 지금 한 200개 사놨거든요. 200개 할 거예요. 근데 오늘은 이것만 조금 보여드릴게요. 해마다 엄청 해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조금 하고 있어요. 이거는 뭐게?
스카프.
스카프예요. 이렇게 이렇게 주물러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두 손을 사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주물러. 인견하고 또 뭐 여러 가지 견하고, 이거는 머플러는 이건 면. 천연 소재는 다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문양을 낼 거예요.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양을 냅시다. 이게 이렇게.
골고루 문양을 잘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그러니까 잔잔하게 잔잔하게 하고 여러 가지 방법 하는데 이거 자주 해보면 이뻐져요. 그래서 이제 이걸 창톱 위에 이제 다 그냥 그렇지 놓고,
햇빛 좋은. 잔무늬를 잡아줍니다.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자,
오케이.
요거는 앞에다가 이렇게 회오리 문양을 해줘야지. 회오리 문양. 여기도 회오리 문양, 팔도 회오리 문양으로.
우리 이제 또 큰 염색을 할 거예요. 오늘 이거 잘 자란 거 이렇게 한다고만 가르쳐 정말 어마어마하게 할 거예요. 내일 모레. 자, 저렇게 해서 딱 펼쳐서 말려놓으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 감은 바로 하면 아무 물도 안 들어요. 그래서 이제 그 햇볕을 얼마나 받느냐, 산소 공급이 얼마나 됐느냐 해서 이거는 그 발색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여기에다가 양파 염색을 했어요. 이쁘죠?
네.
참 이쁘죠? 이렇게 하고 또 쑥염색하면 또 쑥염 또 색이 또 달라져요. 쑥염색도 하고 여러 가지 되는데, 이거는 뭐냐면 아까 티 했죠? 티 한 거.
이렇게 막 조물조물 주름 잡아놓은 거.
지금 티에서 해놓은 거 주물주물해서 주름 잡아놓은 거. 이게 이 모양이 나와요. 이쁘죠? 참 이뻐요. 근데 이렇게 입으면 제가 아토피, 우리 큰아들 아토피가 심했었어요. 아토피 치료하는 데는 최고 좋아요, 이거. 자, 이렇게 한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한 2년 입고 나면 이렇게 된답니다.
네, 맞아요.
여름에 나는 이거 이제 하루만 몇 번씩 빠는데, 이렇게 빨고 나면 또 이 색이 변해요. 감만 있으면 모든 여러 가지 색을 낼 수가 있고, 그림을 그릴 수가 있고, 아름다운 문양을 낼 수가 있어요. 아셨죠? 자연의 색이에요.
한 며칠 있으면 색깔이 나올까요?
저거 이제 그거 한 달 발색을 시켜야, 아, 요 좀 됐다 그래요.
한 달 동안 제대로 놔둬줘야 돼요.
예.
비 오면요?
비를 한번 맞히면 이건 발색시킬 때 물을 한 번씩 튀겨주거든요. 튀겨주는데, 우리 수돗물보다는 그냥 우리 또랑물로 해야 색이 빨리 발색이 돼요. 아셨죠? 앞뒤로 골고루.
감물 염색할 때는 햇볕이 아주 쨍쨍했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 날에도 바로 색깔이 올라왔어요. 근데 그 뒤로 태풍이 오고 비가 좀 왔어요. 그래서 색깔이 그래도 이렇게 났습니다. 햇볕을 본 부분은 이렇게 진하고요. 안 본 부분은 이렇게 연해서 색이 전혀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예쁜 문양이 나와요. 앞뒤로 이렇게 해를 골고루 잘 봐주시면 앞뒤로 잘 되겠죠. 저희 어머님이 또 저기 농장에서 이렇게 널어뒀던 것도 지금 이렇게 해 본 부분은 이렇게 색깔이 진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것도 우리 티 염색했잖아요. 감물염색. 이렇게 빳빳해요. 굳어 있어요. <laughs> 이게 너무 딱딱해서 바로 입기는 힘드세요. 그래서 섬유유연제를 풀어둔 물에다가 이렇게 담가 두시거나, 담가 놓고 이렇게 살살살 풀어주면 이제 입기가 이제 편하시겠죠. 감물 옷을 이제 섬유유연제를 풀어주겠습니다. 섬유유연제를 살살살. 스카프도 담글게요. 충분히 이렇게 물을 이렇게 적셔줘요. 살살살살. 이렇게 살살살 하셔야 돼요. 아니면은 찢어져요. 살살살. 그냥 이대로 담가 두셔도 돼요. 저처럼 이렇게 안 푸셔도, 굳이 안 푸셔도 좀 담가 두셨다가 널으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좀 빨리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물속에서 이렇게 섬유유연제 풀어놓고 보이시나요? 예술 작품입니다. 예술 작품. 와. 그래서 이 목 부분도 나중에 다 이렇게 풀어져요. 이것은 저번에 일주일 전에 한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 예쁘죠? 이렇게 해서 옷걸이에 걸어서 또 발색을 시킬 거예요. 예뻐요. 이렇게 이 색상이 좋으시면 여기서 이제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나는 좀 더 진한 색상을 원한다 하시면 원하는 색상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햇빛에 널어두시면 더 진한 색상을 얻으실 수 있어요. 이제 지금부터 또 햇빛을 받으면 여긴 더 진해지고 여기도 이제 색상이 이제 올라오죠. 이제 감물이 햇빛을 받으면요. 근데 또 완전히 다른 또 스카프가 또 돼요. 지금하고 또 다른 분위기의 스카프가.
감물염색이 이렇게 재밌어요. 이렇게 감물염색 입으시다가 사용하시다가 이거 색상이 좀 싫으다 하시면 양파 껍질 염색하시면 돼요. 양파 껍질 염색 아시죠? 동영상 거기로 들어가셔서 <laughs> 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약초밥상에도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